반갑습니다.
잘 지내셨나요?
예. 오늘은 그 탤런트 겸 방송인 장근석 씨 이름감정 좀 부탁드립니다.
네. 음. 아, 정근석 씨.
예, 예.
아, 네. 야, 이 친구 키가 제법 크죠?
예, 귀엽게 생겼고 잘생겼고, 예.
음. 어, 이 참, 이 장근석 씨가요. 어, 우리가 이제 청년기와 중년기와 어떤 뭐 노년기를 세 분야로 우리가 이제 나누면서도 청년기 중에서도 이제 또 이제 상중하의 어떤 생활의 환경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는데요. 장씨성을 딱 가지고 태어나면은요, 이 친구가 굉장히 진로에 관하여 굉장히 많은 어떤 어려움이 있었을 겁니다. 왜 그러냐 같으면은 어릴 때부터 생활 전선에 뛰어들어서 자기가 그 환경을 잘 이끌어 나가야 되는 그런 어떤 그 장씨성을 유전자를 태어났단 말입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는 것 같으면은, 어, 부모의 입장으로서는 장근석이를 태어난 것 동시에 재물이 풍성해 있었으면은 장근석이가 자라는 데 있어서 별다른 어려운 점은 없었을 거예요.
음,
그런데 장씨의 성을 딱 쳐다보게 되는 것 같으면은 이 친구는 어릴 때부터 직업 쪽으로 뛰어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유전자를 물려받아서 굉장히 고생은 좀 청소년기에 많이 했었을 것이다.
음, 음,
그렇게 이제 내다볼 수가 있는데, 그거는 이제 요즘 시세 표현을 하자면은 이제 부모의 덕이 좀 없고 뭐 어머니의 어떤 환경의 모습이 그렇게 아버지하고 좋지 않았기 때문에 이 친구가 나 홀로 서기를 해는 속된 표현으로 자수성가를 해야 될 것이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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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런데 부모들이 하나는 장근석이라는 이름을 지어줌으로 인하여 이 건이 재성을 유도를 하는 그런 이름자를 하나를 줬습니다.
음,
그래서 이 친구가 예체능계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어, 삶을 펼쳐나갈 수가 있는데요. 어, 나무위키에 찾아보면은 이제 천구백팔십칠 년생으로 이제 나오는데요.
예, 예.
이 정화의 묘를 딱 가지게 되는 것 같으면은요, 굉장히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움을 따르는 눈물을 쏟지만은 시간차가 지남으로 인하여 청소년기를 벗어나서 청년기에 자기 하는 일에 딱 집어들게 되면은요, 나무가 활활 타게 되면은요, 하늘에, 예, 태양이 딱 뜨는 어떤 운을 만나게 되는 것 같으면은요, 굉장히 나무가 쭉쭉쭉쭉 잘 자라면서 그 나무의 열매들이 꽉 맺히게 되어 있어요.
음,
그 근석으로 넘어오면서 나무의 열매들이 쫙 맺혀서 있으니까요. 이거는 바로 금은보화라는 겁니다.
음,
그래서 이 친구가요, 재물의 형성을 어디에서 많이 늘리느냐를 보게 되는 것 같으면은요, 갑을묘를 딱 가지고 있는 것 같으면은요, 이 친구는요, 한국과 일본의 인맥을 둘 수 있는 구축, 구축점이 된다는 겁니다.
음,
그래서 일본에서 굉장히 많은 활약을 할 수 있으면서도 거기에서 재물 형성을 좀 많이 쌓았을 것이다.
음,
그렇게 우리는 이제 내다볼 수가 있는데요. 근데 이 친구 하나의 <clears throat> 장점이 하나가 무엇일까요? 라고 방금 말씀드렸다면은 부모들이 재물복은 잘 줬다.
음,
단점은 무엇이냐? 부모의 덕이 없었다.
음,
근데 이제 이 친구는 앞으로 미래에 내다봤었을 때에 홀로 살아간다 그러는 거는 누구든지 간에 조금 힘들잖아요.
음,
배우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는 건 누구든지 간에 삶의 목표의 지향점이 될 수가 있잖아요. 또 돈이 있고 또 뭐고 아쉬운 게 뭐가 있겠어요.
예,
근데 이 친구한테는 배필감이 언제쯤 들어올 것인가?
예, 예,
모든 것은 인연에 따라서 들어가고 있잖아요.
예,
근데 이 친구는요, 이천이십오 년 내년부터 아마 인연의 끈이 살살 들어오기 시작을 할 겁니다.
음,
그 내년의 끈으로 인하여 아마 이천이십칠 년에 그 끈이 연결되어서 결혼을 할 수 있는 어떤 시발점이 될 겁니다.
음,
그래서 아마 마흔 전에 서른여덟, 아홉에 결혼을 할 수가 있다. 저는 그렇게 보여지게 됩니다.
음,
단 결혼을 했으면은 알콩달콩 잘 살아가야 되잖아요.
예, 예, 예.
그렇죠? 예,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친구한테